음악처럼 흐르는 감미로운 나의 일상의 행복이여. 조경자. 매일에 걷는 길이지만 나의 눈에 들어오는 귀여움 이들은 늘 또 다른 기쁨을 선사해준다. 새삼 요즘 눈에 들어오는 건 봄과 여름 사이 사월에 만나는 보라색의 제비꽃과 민들레의 노란 꽃이 왜 그리 예쁘고 사랑스럽고 앙증맞으면서도 나도 몰래 미소가 지어지며 와 이쁘다 하고 절로 감탄사가 나온다. 나도 나만의 색깔과 향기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삶이 새록새록 행복이라는 이름으로 삶이 즐겁다. 똑같지 않아도 돼. 제비꽃은 제비꽃이라서 예쁘고 민들레는 민들레라서 있는 그대로의 다름을 인정하면 서로 시샘할 이유도 부러워하거나 경쟁하지 않아도 각자의 주어진 삶을 마음껏 신바람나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알고는 있었지만 실상 피부로 와닿지 않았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긍정의 마음과 눈으로 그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마음 하나, 마음 한 자락 내려놓았더니 예전에 안 보이던 부분들이 세밀한 새로운 해석의 시작으로 해서 또 다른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더라. 그래서 환경은, 현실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이나 이제는 보이더라. 자세히 그 안에 숨어있는 감사라는 물과 영양분 거름이 충분히 스며들어 새롭게 탄생하는 새로운 해석이 전혀 다른 결과로 나에게 찾아왔다. 괜찮다. 덕분에 좋구나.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래서 그랬구나. 너도 많이 애썼고 힘들었구나. 괜찮아. 수고 많았어. 살아가면서 삶의 현장에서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들이 물론 상처도 실망도 줄 때도 있지만 그런데도 또한 최고의 감화 감동을 주고받는다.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해줄 때 서로 간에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만 봐도 흐뭇하고 기분이 좋은 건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특히 아픈 환자분들이 같은 병실에서 생활하면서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서먹서먹하고 어색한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고 웃음꽃이 피는 병실로 만드는 건 날개 없는 천사 한 사람이 그 일을 해내더라는 것이다. 한 사람의 에너지가 긍정이고 밝고 친절하니 주위에 있는 분들도 그 환하고 친절함 속에 스며들어 물들어 가면서 병원 생활도 적응하고 힘겹고 지루한 병상의 일상도 긍정의 마인드로 봄 눈 녹듯이 사르르 녹아 따뜻하고 훈훈함을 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한 수 배움 얻어간다.
가마 감동을 줄 수 있었던 건 진심이 통하는 것, 최선을 다할 때 친절과 예의를 지킬 때와 그 안에 사랑이 묻어나는 모습이 아름답다. 진심은 어디 하나 통하더라. 마음이 우선이더라. 고마운 마음, 사랑의 마음 말이다. 기뻐하며 즐기는 것 최고의 삶이더라. 고생하며 애쓰는 것이 또한 자연스러운 나의 모습이라 좋더라. 기쁨과 긍정, 행복, 풍성, 나눔, 섬김, 베품, 선행, 겸손, 사랑, 존중, 배려, 칭찬, 감동, 이 모든 것은 좋은 자리에 있을 때, 환경과 여건이 주어질 때, 살아있을 때 나에게 맡겨주신 신의 은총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다. 맞아, 잘한다. 바로 그거야. 좋을 때 나오는 엔도르핀은 행복하고 감동할 때 나오는데 범사에 감사하니 항상 기뻐하니까 샘물처럼 넘치고 내 삶의 현장으로 흘러와 자연스럽게 나의 삶이 바로 행복이더라. 당연하지. 나의 삶과 시간이 그리고 돈이 충분하게 녹아든 나의 일상의 삶을 나 자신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살아내고 보니 겪어온 모든 삶이 뒤돌아보니 그것이 나의 인생이더라. 모든 순간순간이 화려하지는 않아도 소박한 나 자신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이더라. 있는 것에 감사한다. 이 소소한 행복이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삶이 행복이다. 감사통장, 사랑통장, 행복통장, 칭찬통장, 선행통장, 달란트통장, 이루어낸 성취통장, 감동통장, 풍요통장에 잔고가 계속해서 적립되고 쌓이고 쌓여 필요로 할 때 적재적소에 인출되어 행복 바이러스가 곳곳에 사랑의 향기로 아름답고 건강한 나로 늘 살아갈 수 있다는 기쁨이 행복 아닌가. 보름달처럼 행복하고 풍성하게 넉넉한 삶. 더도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사랑할 기회가 있을 때, 아껴줄 수 있을 때, 친절할 수 있을 때, 정성스럽게 할 공간이 있을 때, 살아있을 때 미루지 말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표현하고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멋지십니다 하고 칭찬하고 하는 긍정의 삶이 축복이더라. 당연하지. 이 말이 은근히 중독성이 있게 믿음을 주고 힘을 주더라. 그래서 자주 생활 속에서 뭔가를 말하고 나서 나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라도 일부러 더 자주 많이 사용해 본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무엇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건가, 왜 하는 건지 이유와 목적을 알고 하면 더 쉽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마음으로 볼 때 사랑이 보인다. 사람이 보이고 사랑이 보이더라. 당연하지. 자신감 있게 한마디를 해도 팍팍 시원하게 과감하게 한마디 하고 해외의 권세를 누린다. 당연하지. 행복 내가 당연하지. 기쁨은 내가 당연하지. 즐거움도 내가 당연하지. 웃음은 내가 당연하지. 정성도 내가 당연하지. 일도 내가 당연하지. 휴식도 내가 당연하지. 모든 것이 내가 살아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당연하지. 나라도 지구도 우주도 천국도 내가 있어야 존재. 당연하지. 그러니 나는 나를 사랑한다. 당연하지. 글씨는 알아보기 쉽게 또박또박 적고 당연하지. 말을 할 때는 발음은 정확하게 말하고 당연하지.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당연하지. 나는 행복을 선택한다. 당연하지. 건강을 선택한다. 당연하지. 삶을 선택한다. 당연하지. 희망을 선택한다. 당연하지. 오늘 만약에 나에게 지구별 여행 마지막 날인 죽음이 찾아온다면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두고 가야 한다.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미루는 것도 안 된다. 그 무엇도 가져갈 것은 없지만 내가 쌓은 공덕, 선한 일과 지연재, 그리고 아름다운 추억은 가져갈 수 있겠다. 그렇다면 답은 나왔다. 행복하게 신나게 살아야 하겠다. 그래서 나는 웃음을 선택한다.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래. 그러니 살아있을 때, 살려주실 때, 삶의 기회가 있을 때 신나게 살래. 당연하지. 지구별의 여행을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지구별 여행을 다 마치고 갈 때는 순서가 없으니 언제라도 부르면 예 하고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러니 하루하루가 덤으로 사는 것이고 선물임을 잘 알고 있어 감사할 뿐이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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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잘 된다. 당연하지. 나는 된다. 잘 된다. 당연하지. 이제는 뒤도 좀 돌아보면서 살아도 돼. 괜찮아. 그래도 돼. 있는 힘껏 행복해도 돼. 괜찮아. 나답게 남의 것 부러워 말고 살아도 돼. 당연하지. 괜찮아. 다 누려도 돼. 당연하지. 풍요로워도 돼. 당연하지. 빚도 좀 있어도 돼. 갚아서 가면 되니까 괜찮아. 나에게 남아있는 시간과 삶을 직시해보자. 하나님 덕분으로 덤으로 살아가는 나는 감사하며 살아간다. 행복, 건강, 사랑, 부귀, 영화 모두 감사합니다.
욕심으로 볼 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마음을 비우고 나니 있는 그대로의 소중한 고마움을 알게 되었다. 자연스러운 교통정리가 된 듯하다. 그래, 그동안 애썼다. 수고했다. 얼마나 힘들었니? 수고했다. 심한 가슴앓이 몸부림치고 태풍과 폭풍 후 소낙비 한 차례 지난 후에야 비로소 사라지고 지워지고 날아가고 씻겨가고 온 평화, 따스함, 기쁨, 안정, 감사하다. 이게 진정 살아있는 거구나. 그래, 평범한 일상이 나에겐 비범함이고 축복이었다. 이도 저도 다 해봤으니 미련도 원도 한도 없다. 감사와 사랑만 남았다. 액땜, 생명과 맞바꾼 돈들이었다. 비싼 등록금 내고 인생 공부, 경제 공부, 행복 공부였다. 그렇기에 다 감사하다. 그 누구도 원망하거나 탓하지도 미워하지도 말자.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자. 해주고 잔소리하지 말고 마음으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진로 확증이 되었다. My way가 하나님 사랑 안에서 진입 완료 감사하다. 나에게 주어진 아주 작은 것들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감사합니다만 해야지. 그렇다. 살아보니 알겠다. 진부한 허울뿐인 모든 속빈 강정 같은 거짓삶. 지난 것은 지난 것으로 기대를 갖지 말자. 원래 내 것이었지만 한순간 시행착오로 내 것이 아님 부귀영화, 명예, 권세든 다 나를 거쳐 가버린 것들, 그림자는 놓아버리고 있는 것에 감사히 살 수 있다. 그래서 행복하다. 현재를 즐겨라. 나의 삶을 매일의 평범한 일상을 기적으로 알고 특별한 선물로 받아들이자. 덕분에 사랑하며 살기로 했다. 잘했어. 잘 생각했어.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하면서 살자. 인색할 필요 없다. 어리석은 생각의 소유자, 사기꾼들, 비열하고 낡아빠진 정신상태가 미친 사기꾼 새끼들 겉만 멋있고 화려하게 치렁치렁 온갖 명품으로 처발라 유혹의 검은 손길을 부러워하지 않고 싹을 완전히 잘라버리는 거야. 그래, 잘한 거야. 미련 없이 후회 없이 뒤돌아서는 거야. 그때야 찾아오는 행복, 기쁨, 긍정, 즐거움, 신세계 기쁨의 삶. 편안함이여 행복이다. 평화다. 말 그대로 샬롬, 평화이로구나. 역시 좋구나. 좋아. 그랬다. 꿈은 꿀수록 그 꿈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다. 자석이 끌어당기듯이 원하고 바라는 소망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가능성이 하나씩 물 흐르듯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인연 시절에 맞추어 딱 필요한 시기에 자연스럽게 나에게 오더라. 신통방통했다. 우주가 도와주더라. 신의 가호가 함께하더라. 나에게 찾아온 소중한 꿈을 이루었다.
그것은 바로 삶의 현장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거다. 사랑이, 감사가, 축복이, 풍요가, 풍성함이 있더라. 그래, 사랑한다. 내가 나를 모든 허물과 실수도 용서하고 받아들인다. 삶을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갈망하고 실제로 살아낸다. 그래, 살아남기 참 잘했어. 살아있기 잘했어. 그래, 그래 잘했어. 살아주어 고맙구나. 살아있으니 이 모든 것을 실천할 수도 있구나. 아름다운 평화, 상부상조, 고요함, 부드러움, 현재를 즐겨라. 나는 나의 선택을 허용하고 누린다. 사랑하는 삶, 보호받는 삶이 자연스럽게 녹아난다. 사랑에 처음부터 풍덩 빠진 사람도 있고 서서히 물들어가는 사랑도 사람마다 다른데 남녀의 사랑도 아름답고 부모, 자녀, 부부, 고부, 동료, 이웃, 사제간 사랑, 측은지심으로 밝은 세상을 만드는 것 모두가 아름답다. 행복이 한 번의 일회성이 아니고 지속해 계속해야 나오는 에너지는 그래서 샘솟는 기쁨이 있는 것은 바로 감사 습관이 큰 성공도 이루고 있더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이 행운과 행복을 부르는 마법과도 같은 말이더라. 대담하게 살아낼 필요가 있었다. 누구의 삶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기에, 내 인생의 주인공이기에 끝까지 내 삶이 다하는 날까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닌 아름다운 나의 삶은 내가 나에게 힘과 용기를 주면서 다독거리고 토닥토닥하며 쉬지 않고 살아내리라. 신명나게 신바람나게 재미있게 기분 좋게 살았더니 상상은 바로 현실이 되더라. 병원에서 근무해야지 하니 그 길이 펼쳐졌고 목회해야지 했더니 십일 년간 목회의 삶 살았고 내 사업을 해야지 했더니 건강원 십 년 했으며 마술해야지 했더니 십여 년 넘게 계속하고 있고 웃음 치료사 되어야지 했더니 치료 레크리에이션까지 하고 있더라. 강의장에서 강의해야지 했더니 그대로 되었고 글을 써야지 했더니 어느 날 작가가 되어 있더라. 하나 더 도전을 해본다. 가수가 되어야지. 이 꿈 또한 어느 날 나의 이름으로 씨디를 만든 내 인생의 주인공이라는 노래 곡목으로 강연장에서 멋진 강사가 되어 있겠지. 그렇게 되리라고 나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지나고 보니 꿈은 이루어진다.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빨리 현실이 되기도 하고 시간이 걸리긴 해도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니 자신의 직관을 믿고 가능성과 잠재되어 있는 무한한 자신을 내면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을 사랑하고 축복해주자. 생각해보니 꽤나 괜찮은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이다. 꿈이 이루어진 그 안에는 많은 애로사항도 있었고 장애물도 있었으며 백도 그리고 반대도 곳곳마다 걸림도 넘어짐도 있겠지만 그런다고 할지라도 간절하기도 하고 궁하면 통한다고 나와 인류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도움이 되고 유익을 끼칠 수 있다면 신이, 우주가, 조상이, 귀인들이 여러 경로와 루트를 통해 도와주더라는 진실을 나는 수많은 체험을 통해 믿는다. 그래서 그 모든 반대와 장애물은 다 딛고 나아갈 수 있었다. 그래서 꿈이 성취되었기에 신바람나게 살지 않을 이유가 없다. 행복도 내 친구요. 백 번 강조해도 넘치지 않는 것은 나의 선택이 있어야 허용하고 누리는 거더라. 신의 사랑이고 우주의 평화더라. 풍요를 허용하니 풍요가 나에게 와 있더라. 나는 누리면 된다. 희망과 믿음 그리고 가능성, 체험을 하다 보니 작은 이루어짐도 큰 성취도 다 해봤기에 확실하는 것은 다 가능하다는 걸 나는 안다. 왜냐면 나는 된다, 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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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당연하지. 가능성, 내가 나를 포기하지 않으니 가능한 것이다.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말고 내가 나를 사랑하고 모든 것은 나의 자유의지다. 삶을 선택하는 것도 그렇고 선택은 내가, 허용도 내가, 누리는 것도 내가. 나는 나의 선택을 믿고 후회하지 않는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 없이 나 자신의 말을 들었어야 했다. 특히 금융 다단계에는 손을 대지 않았어야 좀 더 풍요를 내 것을 지킬 수 있었다. 이 또한 기가 얇았고 남을 너무 믿었고 또 쉽게 벌고 싶은 나의 얕은 생각, 욕심도 한몫한 탓에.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한다. 순간의 선택이 몇 년이나 후유증으로 마음고생, 돈고생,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 인간관계, 소통 또한 너무 친절하게 접근해 오면 혹시 사기꾼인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된다. 연락이 없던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와도 보험, 다단계, 돈 빌리거나 사기칠 건가? 한 번, 두 번 당하다 보니 어리석었던 것을 생각해 볼 때 거절을 잘 못하는 것을 이제는 거절도 할 줄 알게 되고 안 된다고 설득당하지 않고 나의 선택을 존중한다. 한 번 거절이 어려웠지. 돈도 지키고 사랑도 지킬 수 있었다. 사람 보는 눈이 좀 생겼다고나 할까. 괜찮다. 있는 그대로 각자 자기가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자체가 아름답고 고마운 것이다. 형제들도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무탈하게 잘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힘이 된다. 지금은 알고 그때는 안 보였다. 그래서 실패도 당해보았고 고통도 맛봤다.
이제는 작은 기쁨, 작은 성공, 일상의 평범한 소박한 행복 속에서 풍요가 묻어있어 자유롭고도 행복하고 마음이 편안하니 살맛이 나고 좋은 거다. 어느 작가님의 글이 생각난다. 가치 있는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늦었다는 건 없다. 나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나 조경자 자체로 기쁘게 신명나게 살아보른다. 그래 그래 그래도 돼. 누려도 된다. 돼 다 돼. 기억해 넌 눈부시게 아름답다는 걸. 다 가져도 돼. 풍요로워도 돼. 다 내 거야. 우주가 베풀어준 모든 축복 속에 다 누리는 거지. 자유롭게 평화의 기쁨이야. 삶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살아가는 자체가 아름답고 행복하다. 소중하다. 삶은 늘 매일매일이 새롭다. 신비롭고 달콤하고 갈증을 해소하는 바로 갓 길어낸 우물에서 퍼올린 샘물처럼 또는 감로수로 시원하게 만족을 느끼듯이 사막에서 탈진한 몸은 오아시스를 만나 희망과 환희를 맛보는 것 같은 바로 이것이 기쁨이야. 신바람이야. 살아있으니 다 허용되는 거야. 그래, 죽는 날까지는 죽지 않는 거야. 내 안에 모든 가능성을 다 풀어내는 거야. 그래, 나의 가능성을 믿고 인정하자. 나의 제일 친한 친구인 나 자신에게 감사하다. 죽을 때까지 나와 함께하여 나와 기쁘게 신나게 감사하며 사랑하며 살자. 나는 행복하다. 당연하지. 나는 기쁘다. 당연하지. 나는 감사하다. 당연하지. 나는 돈복이 있다. 당연하지. 나는 돈을 불러들이고 끌어온다. 당연하지. 나는 인복이 많다. 당연하지. 나는 행복한 부자이다. 당연하지. 그렇다. 잘못이 있으면 그 잘못을 고치면 되고 당연하지. 모르면 모르는 부분을 배우면 되고 당연하지. 부족하면 메우면 되고 당연하지. 힘이 부족하면 힘을 기르면 되고 당연하지. 잘 안 되면 잘 될 때까지 하면 된다. 그래 그래 당연하지. 길이 안 보이면 길을 찾을 때까지 하면 되고 당연하지. 같이 이해해 줄게. 함께 공감하고 느껴줄게. 나의 제일 친한 친구여, 행동하라. 괜찮다. 오늘은 나의 앞으로 살아갈 날들의 가장 젊고 예쁜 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좋은 날이다. 힘을 내자. 나의 제일 친한 친구여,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도 된다. 좋은 자리에 있을 때 부지런히 배워서 남주자. 그래, 배워서 남주자. 나의 무한한 가능성, 사랑, 희망, 꿈, 나눔, 행복, 사랑을 말이다. 다 돼. 당연하지. 행복한 강의할 거야. 나도 행복하고 대상자분들과 관객들 모두에게 행복을 나눌 거야. 다 돼. 당연하지. 나는 부자야. 당연하지. 나는 행복한 부자야. 당연하지. 나는 나누는 부자다. 당연하지.
다 내 것이야. 당연하지. 베풀 줄 아는 부자야. 당연하지. 나는 행복하다. 나는 기쁘다. 나는 즐겁다. 나는 신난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내가 정말 고맙고도 좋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의 가능성을 믿는다. 나는 나를 믿어준다. 왜냐하면 나는 매사의 모든 면에서 점점점 더 좋아지고 있으니까. 나는 성장하고 있으니까. 나는 나니까. 내가 나라서 참 좋구나. 얼쑤. 한 잔의 그윽한 차향을 음미하면서 귓가에 흐르는 음악과 함께 이 아름다운 감미로운 나의 일상의 행복이 그저 감사하기만 하여라. 이것이 행복이여라.